아휴, 쥐꼬리 월급. 저축을 좀 해야 될 텐데 어떻게 하는지도 모르겠고. 아, 맞다. 지민 언니 은행 다닌다고 했지? 전화 한번 해봐야겠다.
어, <laughs> 협동아, 오랜만이네. 웬일이야?
어, 언니, 나 취직했어. 내가 저축을 좀 하고 싶은데 잘 몰라서 언니가 한번 알려주라.
신협에 다양한 혜택이 많이 있어. 신협으로 오면 내가 자세히 알려줄게. 어, 협동아, 어서 와. 지금부터 언니가 신협에 대해 알려줄게.
응.
신협의 조합원이 되기 위해서는 오만 원 이상 기본 출자하여 출자금 통장을 개설하면 조합원 가입이 가능합니다. 출자금 통장은 일천만 원까지 비과세 혜택을 받을 수 있고 조합원의 권리로서 정기총회 참석 및 의결권이 부여됩니다. 신협 예적금 가입 시 일 인당 삼천만 원까지 비과세 혜택을 받을 수 있고 시중은행보다 높은 이율로 가입 가능합니다. 신협에 내방하지 않고도 이와 같은 혜택을 받을 수 있는데 신협 온뱅크를 통해서 조합원 가입, 입출금, 예적금 상품과 신용대출 및 공제 상품까지 가입 가능합니다. 내 손 안에 편안하고 편리하게 신협 온뱅크 이용해보세요.
언니, 이건 뭐야? 상품권도 살 수 있어?
응, 당연하지. 신협에서는 온누리 상품권과 성남사랑 상품권을 할인된 가격으로 일 인당 오십만 원까지 구매할 수 있어.
그럼 나 상품권도 구매할게.
여기 있어, 협동아.
고마워.